안녕하세요. 해냄 글쓰기 클래스 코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글쓰기 강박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한테 한 방에 해결해드리게 질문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쓰는 에세이 창작일까요? 기록일까요? 예, 맞습니다. 창작입니다. 아니죠? 바로 기록입니다. 기록이기 때문에 우리는 메모를 해야 돼요. 자, 메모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메모지 꺼내야 되고요. 브레인스토밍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옛날에 얘기 들어봤죠? 두뇌 폭풍. 짧은 시간에 두뇌에 많은 생각을 일으키는 방법이 바로 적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유창성 있게 많이 적은 것 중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확률이 높다 그래요. 글쓰기도 마찬가지다. 키워드 메모 시작하세요. 있었던 일 중얼중얼 거리면서 적는 겁니다. 여러분, 한 권의 책 쓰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글 쓰는 겁니다. 한 편의 글은 1.5매 쓰는 건데요. 기록을 먼저 하세요. 정말 글쓰기 싫은 날 기록하세요. 중얼중얼 혼잣말하면서 기록을 하시는데, 첫째, 5분 키워드 적기. 두 번째, 5분 스케치. 있었던 일 스케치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중얼중얼 혼잣말로 그것을 다시 정리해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돼요? 1.5매 한 편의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글쓰기 어려운 거 아니에요. 강박에서 벗어나는 길은 메모라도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글쓰기 좋아할 때까지 계속 해내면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